돌군단 요약. 돌군단 공대 진영 역삼각형 유지. 그리고 척후병 이십 퍼센트 피 관리, 척후병 거수 피관리 필수. 척후병 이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돌군단 잡음. 그쵸. 근데 그 좀 쉬웠어요. 음, 테스트가 좀 쉬웠는데 솔직히 그냥 우리도 만약에 전공 멤버 이십 명이서 했으면 잡을 것 같은데. 삼수사 복술? <laughs> 넉백. 절벽에 버티는 곳이 있는데 픽스될지 모름. 이게 있고, 거수 이십 퍼센트 이하 내려가면 이하 내려가면 치유 효과 감소 디버프 중첩 시작. 다중시 백 퍼센트 치감. 그래서 쫄 피관리 및 쫄 점사가 정말 중요함. 근데 그것만 잘하면 아무것도 없는 느낌의 보스. 이 페는, 이 페이지는 별개 이거고, 마야님은 늦게 와가지고 다른 공대로 갔어요. 이 팀인가?
딩아.
아유, 꿈에서 만나요님 어서 오십시오. 결구도 감사합니다. 의회. 네, 베타에서 테스트했어요. 신화 raid. 의회는 그냥, 그냥 쉽게 말하면 쫄정리만 최우선 점사 해주 면세 단 딜이 낮으면 수호자인가? 이름 뭐였지? 아유, 출혈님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도 딜 테스트 보스 느낌. 춤추기? 겁나 쉬움. 그냥 재미용. 이 춤추기에 죽으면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건 진짜. <laughs> 이거 raid 설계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재밌게 했어.
춤추기 버그 걸렸다고요? 버그가 있었어요? 오, 저희 우리는 버그가 없었는데. 맞게 하는데 그 빛기둥 정확하게 위치로 올라가서 시작을 하셨어요? 저희 쪽도 계속 죽으시는 분이나 중첩 높은 분이 있었는데 그분들 공통점이 다 빛기둥 위치를 안 잡고 하셔가지고 그거였는데, 그러니까 비, 맞게 하는 걸 떠나서 본인이 지정된 자리를 가야 돼요. 다른 사람이랑 나랑 겹쳐 있거나 내 바로 옆에 누가 있으면 안 돼요. 음. 정확하게 빛기둥 딱 소환된 내 자리 가가지고 거기서 시작으로 한 칸씩 이동해. 네, 추롤님 버그 아니에요. 그건 본인이 공략을 안 지킨 거예요. <laughs> 버그 아닙니다. 빛기둥으로 가서 시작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 보스 같은 경우는 그냥 원딜 도트 클래스 조드 암 흑 원딜 근딜 형 보스. 근딜 안 데려가도 될 것 같은 보스. 음. 빛기둥을 먹고 정확히 그 자리에서 했어야 돼. 그 자리에서. <laughs> 네, 뭐 저희 쪽에서 그런 분 있었어요. 계속 아, 제대로 되는데 뭐지 뭐지 하는데 제가 그분 지켜보니까 그 자리를 안 가시더라고요. 다음 진흙주먹. 이기적인 사람 있으면 공대 터지는 보스. 그냥 잘 붙어 다니고 혼자 이동만 안 하면 쉬운 보스. 진흙주먹은 저희가 계속 이게 지금 공대가 계속 터졌잖아요. 근데 죽는 이유를 보면 전부 다 본인이 사슬이 걸렸을 때 서로 안 붙고 가만히 있거나 그 뒤로 도망갔다 복귀할 때 이동기 쓰거나 이래서 죽은 게 대, 다여서 진흙주먹은 진짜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근데 그건 있어요. 탱이 더럽게 아파요.
탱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방어기제 풀로 유지하고 있는데 한 방 맞을 때마다 반피 까이던데? 자, 춤추기 보여드릴게요. 정말 쉬워요. 그냥 보면 도망가면 이렇게 빛기둥 생겨요. 저기가 내 무대야. 내 자리 저기 서서 해야 돼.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시작해서. 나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오냐? 잠깐만요. 음. 그냥 어, 뭐야 깜짝이야.
야!
내 목소리 들렸네. 그다음에 얘가 알려줘요. 그냥 마이크로. 격렬하게 앞으로, 앞으로 한 칸. 격렬하게 밑으로, 뒤로 한 칸. 흥겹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번호 누르는 것도 아니야. 그냥 한 칸씩 이동하면 돼요. 심지어 못 들었으면 이 엔피씨 가는 거 따라가면 돼. 이건 못하면 안 돼, 이건. <laughs> 이거는 뭐 번호 누르는 것도 아니고 뭐 클릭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엔피씨 따라가면 되는 거라. <laughs> 근데 뭐 저기서 또 바뀔 수 있죠. 원래는 저거를 하면서 번호를 눌러야 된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원래는. 원래는 그러니까 이 춤추기가 저게 지금 이동을 했잖아요. 춤추기가 원래는 영웅에서는 버튼을 눌러서 눌러서 춤을 춰야 되고 모션 모션을 수-, 맞춰야 되고 해야 되고, 신화에선 저는 모션을 맞추면서 방금 그 사, 십삼, 그 이동까지 해야 되는 이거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 모션을 맞추는 게 없어졌어. 음. 그래서 별로 저게 그냥 저대로 나오면 춤추기는 그냥 거저주는 보스인 것 같고, 그쵸. 의외는 그래서 지금 저희 진도가 어떻게 나갔냐면, 돌군단도 솔직히 그냥 공대 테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진도를 못 나갔는데, 그냥 이 페이지 받고 이 페이지 보고 부채 먹이는 것까지 이거고, 의회? 보스 두 마리 다 잡지 않았나? 아닌가? 버그 때문에 두 마리 잡고 마지막 한 마리에서 끝남. 전멸이 아니라 그냥 테스트 시간이 끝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진흙주먹은 이 기둥까지 봤는데 그냥 이 기둥까지 봤어요. 이거는 모든 패턴 다 봤어요. 호흡 안 맞는 사람들끼리 가고 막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카드 유저 이런 사람들끼리 꾸려서 간 게 아니어서, 근데도 이 정도까지 진도를 뺐으면 그냥 잘하는 사람들이 다 모인 파티 같은 게 되게 지금 금방 잡을 것 같아요. 여기서 느낀 거, 이제 탱커 평가가 들어가야 되죠. 일단 탱, 딜, 힐 이렇게 있어요. 탱, 딜이 있으면 탱은 솔직히 말하면 그냥 공대 편의성에 의하면 그냥 보기 미만 잡. 지금 이 상태에서 죽탱이, 죽탱이, 진흙주먹, 평타 못 버틸 것 같아요. 플러스 죽탱이 있으면 좋음. 의회, 쫄들, 죽손, 그리고 돌군단, 쫄들, 죽손. 그러니까 돌군단 쫄, 의회 쫄, 죽손 있으면 너무 편함. 거고. 하키님 운무해보니까 어때요? 수사님이 초반부에 힐 먹을만한 거 다 그 혼내, 혼내 넣을? 그걸로 다 드셔가지고. 그 이게 왜 미만 잡이냐면, 그러니까 평타에 대해서 생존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위험해요. 평타는 그러니까 방어 기제를 올린 상태에서도 반피 이상 나가긴 하는데 그거는 충분히 버틸 수는 있어요. 버틸 수는 있는데 탱한테 쓰는 스킬들이 다 물리피해요. 플러스 중첩됨. 이건데 이게 이제 물리 피해가 그 특정 보스도 돌군단, 돌군단 찢기, 그리고 특정 스킬들이 중첩을 무적으로 지울 수 없음. 근데 맞기 전에 보축, 무적을 미리 쓰면 디버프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맞고 나서 무적기를 쓰는 건 안 디버프가 안 지워지는데 맞기 전에 보축이나 무적을 쓰고 도발을 해놓으면 디버프가 안 생깁니다. 이거 되게 커요. 아까 뭐 그거를 계속 활용하면서 생존을 훨씬 더 잘 되는 거 보여줄 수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도발 인계도 잘 안 되고 뭐 처음에 이게 호흡도 맞춘 탱커분이 아니니까 그런 게 잘 안 됐는데 그냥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요. 물리 피해 관련한 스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씹을 수가 있으니까. 월고장 그런 거 없어요. 근데 문제는 그거죠. 이거는 이 얘기는 뭐냐면 평타에 대한 생존이 좋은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보기 생존기 방어기제와 생존기 배분을 잘 할 줄 아는 보기 한정? 좋다는 거지. 방어기제 못 올리고 딜만 하는 그런 보기는 초보자들한테는 급사 많이 날 수 있어요. 저건 그냥 기사 채용하면 그 하나랑 다르죠. 그리고 그, 그러니까 보축이 많으면 많을수록 편해져요. 음. 그리고 이제 운무를 쓸지 양조를 쓸지 모르겠는데 운무를 쓰면 양조를 안 쓰고 또 보기를 쓰실 수도 모르겠는데 양조는 모르겠어요. 네. 양조는 좀 잘 모르겠고 근데 죽탱은 있으면 좋긴 해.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말? 그냥 죽딜로 대체해도 될 것 같은? 없으면 죽딜로 대체? 이거고 저희 쪽 양조였는데 아 양조도 아플 거예요. 지금 저 보기 저렇게 피다는 게 양조는 드리블이 안 되잖아. 지금 쐐기에서 양조가 반짝하는 게 쐐기에서 양조가 반짝하는 게 그 무가주 아니 정화주를 여러 번 중첩해서 그 천신주 보호막량을 크게 증가해서 잠깐 동안 빡세게 탱하고 도망가고 이거를 해서 양조가 쓰이는 건데 raid에서 도망갈 수가 없잖아. 드럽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양조도 좀 애매해요.
수드요? 그냥 수드는 수드입니다. 흑마저주 그거 보스 안 걸릴걸요? 보스 면역일 거예요. 드루의 장점을 느낄 만한 보스는 못 느꼈어요. 네. 냄드는 안 걸릴 거예요. 근데 그건 말이 안 돼요. 네. 그 저주로 인해서 냄드의 그 평타가 느려지면 평타에 따라 기력이 차는 보스 같은 경우는 그 타임테이블가 모든 게 다 꼬여버리는데 그건 안 될 거예요. 냄드는 저주 막 공속, 시전 그 감소 이런 건 안 걸립니다. 근데 이거에서 하나 든 생각이 뭐냐면, 아니 근데 그래도 전탱은 아니다. 물리피해 관련해서 너무 아픈 게 많아서 전탱이 좀 괜찮아 보일 뻔 했는데 그냥 전탱은 네. 탱은 그래서 양조는 플러스 양조는 양조는 운무가 없으면 데려갈 것 데려갈 듯. 그러니까 운무가 안 좋으면. 저는 양조가 좋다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이미 한번 그 천신주 너프랑 그 양조 사이클을 보고 아 이거 raid에서 안 쓸 것 같은데 그 말을 계속 해왔어요. 그냥 쐐기는 특정 그 상황 때문에 센 거지. 그러니까 쓰이는 거지. 근데 양조는 결국에 운무가 없으면 데려갈 거예요. 운무가 안 좋으면 어쩔 수 없이 데려가지. 풍우는 절대 안 데려가. 모기 악탱이 투탑인가? 아니요. 악탱은 쐐기 한정 투탑이지. raid에서는 음. 악탱은 좋기는 한데 악탱은 솔직히 말해서 특정 보스에, 보스에서만 각광받을 듯. 왜냐면 이제 여기서 나와요. 딜이 누가 세고 뭔지는 이건 마, 마, 몰라요. 저희 지금 파티 내에 있는 이 딜러들을 보면 뭐 양꾼 다 있는 게 아니죠, 클래스들이. 그리고 상황에 따라 딜할 어떻게 그 이분들에 대한 이해도도 잘 모르고. 근데 딜은 그냥 이건 저였어요. 근딜 안 들어가. 뒷보스 생각하면 근딜 있으면 무쓸모야.
자, 혈기의회 이 페이지부터 쫄이 나오는데 쫄을 잡아야 되지만 잡아야 하지만 보스를 빠르게 잡지 않으면 힐 밀려 전멸이에요. 전멸인데 보스를 쫄에 붙일 여건이 잘 안 나와요. 돌군단 보스가 쓰는 표창 던지기가 던지는 스킬이 보스로부터 나와서 두 명에게 튕긴 후 보스에게 돌아가는데 밀리 다 쓸려요. 진짜 기계처럼 징표 나가고 징표로 나가고 밀리들이 한 점을 한 점에 모여있지 않는 이상 그냥 그냥 계속 쓸리는 거예요. 밀리가 많으면 안 좋아. 심지어 척후병 이십 퍼센트 이하 내려가서 절벽으로 밀어낸다? 밀리 공격할 게 없고 없는데 없는데 그러니까 밀리는 사거리가 벗어나서 딜이 딜을 못하는데 딜이 안 되는데 척후병을 잡을 때까지 계속 밀려나. 그리고 이제 진흙주먹 그냥 보스가 한 이십, 삼십 초 간격으로 삼십 미터 이상 도망가게 보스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바닥 밟으러 공대가 팀 단위로 이동해야 돼. 근데 근딜이 있으면 이거는 픽스 될 것 같긴 해요. 근딜은 근딜끼리, 원딜은 원딜끼리, 힐러는 힐러끼리, 뭐 아니면 원딜 힐러끼리 픽스가 될 것 같긴 한데 그 지금은 근딜이 있으면 원딜과 근딜이 걸려서 원딜 딜로스가 미친듯이 나게 돼요. 일단 이 세 개만 해도 이래요. 세 개만, 아 이거 하나 더 있어요. 혈기의회. 혈기의회에서 아 맞다, 여기 한 차 하나 추가시켜야지. 혈기의회. 디버프 걸리면 점프할 때마다 공대 광역 피해. 삼 회 점프 안하면 삼십 초 후 즉사. 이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 때문에 미-, 밀리 데려가면 안 돼. <laughs> 디버프 걸렸는데 밀리가 점프하면서 딜 사이클 돌린다? 공대 전멸. <laughs> 점프하면 공대 전멸합니다. 얘가 순차적으로 지워야 되는데 밀리가 그냥 다른 사람 지우는 타이밍인데 계속 막 점프하면서 딜하고 이러면 공대 전멸이에요. 거리비 저희도 테스트 다 해봤는데 거리 겁나 뛰어나도 오히려 그거 다 걸려가지고 사람들끼리 죽던데요. 음. 그래서 그냥 딜러는 그냥 원딜이에요. 그 원딜인데 원딜도 정확히 말해서 그냥 도트형 원딜 최고 딜 듯. 그러니까 이거 세 개만 봤을 때예요. 그리고 보드가 의회에서 생각보다 좋을 듯. 그러니까 조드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좋을지도. 왜냐면 그러니까 도트클도 결국엔 도트를 감으면서 보스를 밀 때 딜이 조금 분산이 되는데 조드는 그냥 별똥별 깔아놓으면 아니, 똑같이 하겠는데 조드는 그 별똥별만 깔아놓으면 타겟수 제한 없이 막 떨어지거든요. 그 지금 범위가. 그래서 조드가 생각보다 좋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설기의 의대도 그렇고 돌군단도 그렇고. 아 근데 제가 소름 돋는 게 이게 이게 진짜 소름 돋았어. 그 제가 <laughs> 격아에서 쐐기 돌거나 raid 항상 말하다가 그냥 제가 항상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거 다음 확장팩 때 그 tactic 중에 하나가 점프하면 안 되는 tactic 나오면 봇 잡는 보스다. 맨날 이거 입에 달고 살았는데 이게 나왔어. <laughs> 이게 실제로 갑자기 등장했어. <laughs> 점프할 때마다 공대 한 삼분의 일 피 나가거든요. 어, 삼분의 일, 한 사분의 일? 점프하면 추방이지. <laughs> 이제 그 다음은 힐러. 힐러는 그냥 수사 미만 잡. 글자가 제 방송을 보고. 아유, 모바일 인증기님 고생하셨습니다. 수사 미만 잡이 뭐냐면, 수사가 원래 raid에서 사기라고 하는 게 댐감, 보호막으로 급사방지, 그리고 그 사도, 환희, 타이밍, 광역, 포킬. 이것 때문에 수사가 원래 좋은 거였는데 지금 이제 연구 가치가 생-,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하시는 분들 보니까 잘하는 분들이나 좀 보니까 혼의 너울 특성을 활용해서 사, 그러니까 환희 타이밍에, 그러니까 포킬, 광역 포, 광역 포킬 타이밍에 이 힐량을 모두 보호막으로 전환할 수 있어요. 환의로 써있네. 환희. 일 분 단위로 할 수 있어요. 심지어 이거. 모두 보호막으로 전환을 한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원래는 시작과 동시에 피가 엄청 많이 날 거거든요. 어, 이때 이제 광역 피해 들어온 타이밍이 있어요. 이때 근데 쓰셨나? 보통 앞에다 쓰셨던데, 어, 이거 이때 광역피 세게 들어오는데 피가 아마 안 달 거예요. 공대 피 안 단 거 보이죠? <laughs> 다시 보여드릴게. 이 발구르기를 할 때 피가 아작이 나는데 보호막 안 감긴 분인 것 같아. 한 분 빼고 피가 안 달았어요. 이거는 채우는 거랑 뭔 차이냐라고 말하시는 분은 없겠죠. 그 사전에 방지하는 거랑 피 달고 나서 채우는 거랑은 전혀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어느 정도 피해가 들어오냐면, 어, 여기서 한번 보자. 여기 사전, 사전 작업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사전 작업 좀 해놨네. 방금 근데 작업 안 돼 있는 분들 피 내려가는 속도 봤죠? 거의 반피 날라갔어, 반피. 이 반피 이상 날아가는 스킬들을 다 방지할 수 있어. 이게 심지어 풀 일 분 단위에요. 이거 이미 지금 오늘 테스트 때, 오늘 테스트에서 어, 저희는 공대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오늘 그 처음에 모집하신 그 넵툴루님이 모집한 파티를 그냥 낑겨 들어가서 한 거라 넵툴루님 혼자 공, 마이크 키고 하셨어요. 오늘 테스트에서 그 신화 보스 두 마리를 이미 킬한 공대가 삼수사 복술이래요. 일복술. 신기도 없어. 그냥 삼수사 복술이에요. 삼수사 복술. 그냥 그만큼 좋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어차피 딱 들어올 타이밍에만 미리 작업해놓으면 공대가 죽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양조가 애매하다고 말한 게 뭐냐면, 운무가 좋다 좋다 했는데 지금 파키님 같은 경우에는 운무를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저분은 갑자기 진짜 발등에 불, 불 떨어져가지고 운무를 연습해야 되는 상황이 와서 이제 운무를 시작하신 분이시고, 진짜 잘하는 운무를 봤을 때 운무가 힐량이 빡빡 좋다고 해도 좋아도 난 수사를 쓸 것 같아.
수사가 있으면 알아서 방지가 다 되는데 굳이. 수사가 너무 좋아요. 네, 이 평가는 근데 이게 이것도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이 평가는 오늘 진행한 세 마리 신화 보스, 돌군단, 의회, 진흙주먹 기준이에요. 영웅을 가던 천천히 진행하는 신화 공대를 갈 거면 간다면 굳이 신기왕 안 쓰고 해도 됩니다.